안녕하십니까. 메타TV뉴스 기획 도의원 시의원에게 듣는다. 오늘은 수원특례시 전반기 복지안전위원회 위원장직을 맡으신 정영모 시의원님과 대담 나누는 시간 갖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제 의원 되신 지 한 100일 정도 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소회가 어떠십니까?
네. 뭐 사실 그 초선으로서 이제 복지안전위원장 맡아서 일을 하다 보니까, 뭐 좀 새로운 것들이 사실 많이 있는데, 그래도 다행인 것은 제가 이제 그동안 사회에서 이렇게 여러 분야에서 봉사활동하면서 그렇게 겪었던, 많이 접했던 그런 일들이라서 조금은 그래도 좀 밖에서 했던 그런 봉사활동들이 좀 도움이 돼서 의회생활 했는데 조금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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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좀 즐겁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예.
<laughs> 이 선거에서 37명 시의원 가운데 최다 득표를 하셨어요.
네. 아, 예, 예.
비결이 뭡니까?
아, 그래서 저는 사실은 뭐 처음에 그 선거 출마 권유 받을 때만 해도 사실 뭐 지금 그동안에 이제 여러 차례 그 선거에 나와달라 그러니까 좀 많이 있었는데 그동안에 이제 계속 사실 봉사하는 걸로 좋게서 그냥 그렇게 지내다가 이제 이번에 기회가 돼서 사실 4월 한 중순경 정도부터 사실 그 선거 이제 등록하고 그래고 이제 움직였는데 좀 걱정됐던 게 그 짧은 시간 안에 선거운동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표를 받아야 되는데 어쨌든 의원은 표가 말해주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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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표를 받아야 되는데 그런 걱정을 좀 많이 하긴 했는데 기간 동안에 또 좀 뭐 선거운동 기간 동안에 열심히 했고 또 지역구가 조원일동하고 연무동 영화동이다 보니까 제가 그 이렇게 쭉 봉사했던 그 지역이고 그래서 아마 그 많은 분들이 그래도 처음 나왔지만 그 표를 많이 주신 거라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사실 그 이제 최다 대표로 이제 의회에 입성을 했는데 어쨌든 저 입장에서는 4년 동안 주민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보통의 루트는 본인이 정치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도와달라 이렇게 해서 나오시는데 정 의원님 같은 경우는 반대네요.
네, 뭐 일단 뭐 당 쪽에서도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결정한 거는 사실은 제가 이제 저희 그 큰아들 부부가 큰며느리가 이제 제 이제 아버님 연세도 있고 그러시니까 그 좀 이번에 그러면 이렇게 한번 나가보시는 건 어떻겠냐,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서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마지막에 이제 마음대로 결정을 하고 일부 지인들한테 이제 한번 나가봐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다음에 이제 당에도 출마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해서 하여튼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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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이다. 네. 네. 60대 중반이시잖아요.
네, 60대 중반입니다. 네.
오, 연세가 많아서 이렇게 의원이 되신 거 하고 또 젊었을 때 한번 해볼까 했은가 하고 지금 연세가 좀 드셔서 의정 활동을 하니까 어떻습니까? 좋은 점이?
근데 저는 사실 그 조금 어떻게 보면 좀 늦깎이 의원인데, 그동안에 사실 사회에서 여러 분야에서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 이제 노하우가 축적되어 있는 게 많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특히 의회에 들어와서 사실 지금 거의 민원인들하고 뭐 하루에 한 두세 건씩 이렇게 이제 민원인들을 뵙고 있는데 그 분들이를 뵐 때마다 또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아, 그래도 제가 밖에서 좀 이렇게 겪었던 일 그런 거니까 아무래도 조금 의원 생활했는데 보탬이 되고 젊었을 때 했으면 어떨까 그랬는데 저는 사실 나이 먹어서 한 게 이래 더 의원 생활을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 길이라고 생각을 해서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아, 어, 아, 그러시군요. 그 젊어서부터 왜 이렇게 봉사활동을 많이 하신 거예요?
아, 저는 이제 사실은 조금 이 집안이 좀 어려운 형편에서 태어나서 제가 그 이제 그 학교를 많이 배우지 못했는데 군대 갔다 와서 사회생활 하면서 이제 사실 그 조금 뭐 직장 생활 하고 또 한 직장에서 뭐 한 3, 40년 근무를 했는데 제가 이제 말단직에서부터 사실 그 사장까지 올라가서 이제 그만뒀거든요.
어, 네. 어, 아, 그러셨어요.
네. 그런데 이제 그, 뭐 급여를 타면 돈을 이제 수입이 생기면 한 20%뭐 30% 이 정도는 사실 제가 그냥 밖에 그 어려운 사람들한테 봉사하는 걸로 해서 저는 사실 웬만한 단체는 다 가서 봉사활동을 해봤거든요.
네. 어, 아, 아,
그래서 그냥 그 봉사 자체가 사실 좋고 또 한번 하고 나면 그 마음적으로 사실 엄청 이렇게 뿌듯함을 느끼거든요.
네. 네. 네.
저희가 지금도 첫째, 셋째, 이제 다섯째 주가 있는 주 같은 경우에는 그 장항공원을 급식 봉사를 가는데 아침에 새벽에 이제 와이프하고 이제 같이 가거든요.
네. 어,
그런데 그 선거 끝나고 난 뒤에 지금도 계속 나가는데 거기에 그 같이 하시는 분들이 의원 되고 난 뒤에 그 현장에 나오시는 분이 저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선거 전에는 계속 나오는데 아, 선거 끝나고 나면 당선되고 나면 안 나오는데, 근데 저는 사실 그냥 뭐 이게 의원이 되고 안 되고 그런 걸 떠나서 그냥 봉사는 뭐 제가 뭐 당장 봉사한다 해서 어떤 뭐가 저한테 오는 건 아니지만 우리 뭐 다음 때라도 다음 때라도 우리 후손들한테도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조금이라도 그분들이 봉사함으로써 그분들이 어떤 그 행복을 느낀다 그러면 저는 뭐 앞으로도 쭉 힘닿는 데까지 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아, 그렇군요. 네. 음, 네. 네. 음, 아, 아, 그러시군요. 복지안전위원회 위원장직을 맡으셨어요?
네.
네, 복지안전위원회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아, 제가 이제 이 복지안전위원회에 들어와서 보니까 사실 수원시 예산의 한 53% 뭐 이 정도를 저희가 이제 복지안전위원회에서 네, 쓰고 있거든요.
네. 제일 많나요, 그럼?
그러니까 과반 이상을 저희가 사용을 했는데 사실 그 상임위도 여러 가지 정말 그 엄청 많은 그 이제 까덜이 이렇게 있어요.
아, 네. 어, 네.
그래서 있는데 그 하는 일들을 보면 이제 복지 안전 이게 사실은 우리 그 시민들이 가장 접하기 그 가장 밀접한 그런 상황들인데 대부분의 그 이제 시민들이 또 뭐 민원인들이 와서 말씀해 주시는 게 뭐 이렇게 좀 더 뭐라 이렇게 받는데 좀 뭐 더 받을 수 있는 게 없나 아니면 또 뭐 안 받는데 받을 수 있는 게 없나 이렇게 혜택 쪽에서 많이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번에 사실 그 세자녀 세모녀 사건 그걸 보면서도 저희가 느낀 게 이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이 사실 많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지금도 저희가 볼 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물론 받으시는 분들한테 혜택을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 발굴해서 뭐 지금 시장님도 아마 그런 쪽으로 해서 통장들 뭐나 누구 이용해서 이런 사각지대 발굴하는 거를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저희 위원회에서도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위원님들도 그런 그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한테 조금 이렇게 골고루 혜택이 들어갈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어쨌든 이 복지 안전 이런 게 시민들한테 그 뭔가 이렇게 해줄 때는 저희도 또 이렇게 뿌듯함을 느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전 상임위 아주 복지안전위원회는 잘 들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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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네.
네.
그러시군요.
네.
이 수원 세모녀 사건 이후에 이 수원 시민들이 상처를 많이 받아서 더 그런 것 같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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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네. 지금 사실은 뭐 지금 그 방송에 나오고 뭐 이렇게 발표가 되고 그런 분들만 해도 뭐 이렇게 많은 숫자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발표가 안 되고 사실 그렇게 혜택을 받아야 될 분들이 주위에 보면 상당히 많거든요, 사실은.
네. 음. 예.
저희 뭐 제가 속한 그 조원일동, 영모동, 영화동이 사실은 수원시에서도 보면 좀 낙후된 지역입니다.
그렇죠.
솔직히 그 이제 뭐 아파트, 조원일동 같은 경우에는 뭐 한일타운 그 아파트 단지 하나로 이루어져 있지만 저희 영화 연무 조원일은 그 일반 가구들이 많이 돼 있고 그다음에 그 어려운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
예. 음.
사실 주위에 제가 그 조원일동에서 주민자치위원장 할 때도 그 뭐 사실 그런 그 혜택 문제 그런 것 때문에 그 동과 뭐 시와 구와 이렇게 합쳐서 또 우리 또 봉사자들을 뭐 주문제 토론도 다시 이렇게 하면서 많이 도움을 줬는데 지금도 사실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음. 네. 음.
그래서 그 어려운 이웃에 지원하는 그런 문제는 사실 뭐 이 니일 내일 그런 걸 떠나서 의원들이 여야 그런 걸 떠나서 사실 다 합심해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음. 네. 네.
저희 복지안전위원회에서는 어쨌든 많은 그 사각지대에 있는 많은 분들을 최대한 발굴해서 그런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네. 복지는 그렇고 안전 쪽은 어떻습니까?
안전 쪽도 사실은 제가 이제 그 이번에 이제 그 광교산에 그 거기도 이제 그 사업소가 저희 있으니까 근데 그 데크길 같은 거 뭐 이런 거가 좀 이렇게 많이 망가져서 안전이 조금 불편함을 느낀다고 소장이 저한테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이제 일요일 날 형제봉을 해서 그렇게 해서 한 바퀴 토끼자리에서 한 바퀴 돌고 내려왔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사진 다 찍어가지고 왔는데 이 지금 뭐 사실 안전 문제도 교통약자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안전 분야가 많이 있잖아요.
네.
아, 뭐 뭐 시민들 그러니까 기가 밤늦게 귀가할 때 그런 귀가 안전 문제에서부터 교통 안전 문제 또 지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뭐 그 산이나 이런 거, 그 산악이나 이런 거 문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안전은 저희가 뭐 그 자나깨나 불조심이나 똑같이 <laughs> 정말 그 안전은 저희가 늘 생각을 해가면서 그 모든 일에 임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지금 그 지역구가 이제 그 조원동, 영화동, 연무동 이렇게 돼 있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사실 이쪽이 예전에는 그 북수원, 그 수원의 관문이었는데 좀 상대적으로 좀 소외됐어요.
네. 네네. 네, 그렇죠. 네네.
제일 시급한 게 뭡니까, 그쪽은?
아, 지금 사실은, 예, 지금 인덕원선이 그게 지금 벌써 제가 기억해 그래도 벌써 한 10년도 넘게 지금 사실 국회의원님도 출마할 때마다 공약이 인덕원선 개통이거든요.
아, 예. 음,
그게 지금도 아직 안 되고 있어요.
아, 아,
그런데 지금 KT 야구장 같은 거 이렇게 이제 야구 경기가 벌릴 때 같은 데 보면 그 인덕원선이 돼서 사실 전천이 연계가 되면 어쨌든 그 야구 구경 오는 사람들이 전부 젊은 친구들인데, 젊은 분들인데 그게 연결이 되면 그나마도 좀 괜찮은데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교통체증 뭐 주차 문제 뭐 아주 여러 가지 문제들이 사실 그 주위에 발생들이 하거든요.
예, 어, 네, 어, 주차, 뭐, 예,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일단 인덕원선 문제 빨리 개통하는 거와 그다음에 이제 하나 더 교통이 있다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지역 주차 문제 해결인데요.
음, 어, 어, 예,
이게 이제 사실 그 의원 되기 전부터 계속 그 KT에 좀 얘기를 했었어요. 제가 주민자치위원장 하면서 그 시에도 좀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교통구 인프라 안 된 상황에서 KT 야구장을 개장을 하다 보니까 그 관광객도 구경 오는 사람들이 전부 다 그 젊은 층들이 오다 보니까 차를 전부 가지고 이동을 하는 거예요.
예, 네, 아,
그럼 그 와서 그 차가 주차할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주차할 공간이 없으니까 아무데나 막 세워놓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이 게임 있는 날 보면 거의 그 근처의 동네는 거의 주차장으로 바뀌어요.
어,
사실 그 불편해서 전화해서 빼달라 그래도 실내인데 야구장에 와 있다.
네.
그러니까 뭐, 그 맘대로 해라.
경기 보느라고 뺄 수가 없는 거죠.
뭐 어떻게, 그 뭐, 표현이 좀 어떨지 모르지만, 어쨌든 야구장 와 있기 때문에 지금은 못 뺄 수가 없다.
못 빼고.
이런 식의 답변이. 그럼 주민들이 그 KT 사실은 그 여기 우리 동에 이제 조원 일동에 유치를 해서 지역이 많이 발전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을 유치한 거에 대해서 전부 다 박수 치고 했는데 지금은 제가 볼 땐 사실은 교통, 주차, 소음, 그 안 좋은 것만 다 있어요.
예, 어, 골칫덩이가 되네.
네. 왜? 게임을 할 때 거기 그 관람객들이 온 사람들이 그 안에서 다 소비를 해야지. 그 안에 매점들이 30, 뭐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뭐 한 37, 8개 정도 있다 그랬는데 그 안에서 소비를 다 해야지 끝나고 난 뒤에 밖에 나와서 먹고 가고 그러진 않거든요.
아, 아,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그 조원시장 상인회장하고도 얘기가 조원시장도 그러면 좀 이렇게 리모델링 해서 뭔가 특색 있는 그 음식도 그렇고 상품을 해놓고 KT와 연결을 해서 이렇게 좀 그 전통시장 활성화하는 방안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어, 네.
그래서 지금 그 문제도 사실 추진하고 있는데 어쨌든 뭐 이쪽 수원시 전체로 보면 군공항 이전이 제일 큰 문제겠지만 저희 그 지역구에서 보면 인도건선 개통과 주차 문제 해결 이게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네.
의원님 이런 고민은 없으세요? 정영모 의원님이 이제 소통이 강하고 신망이 높다 보니까 의원님한테 가면은 민원이 해결된다. 이래가지고 좀 까다롭거나 난망한 민원을 갖고 오는 경우는 없나요?
네. 사실 제가 이제 그 모 아파트에 그 이제 엘리베이터 교체권을 가지고 저한테 이제 민원을 가지고 오신 분이 계셨었는데요.
예. 네. 네.
그 자료를 제가 다시 사실 다 받아봤거든요. 그리고 담당 공무원한테도 물어봤어요. 근데 이제 그 아파트에서 엘리베이터 바꾸는 거를 아파트 그 거주민들하고 해서 투표로 해서 그 결정을 해서 전면 교체로 이제 교체하는 걸로 해서 그 자치회장이 이제 진행을 하시는데 그 반대하는 분이 한 분이 찾아오셔가지고 저한테 제가 대학교 기계공학과를 나왔는데 자기 입장에서 보면 전면 교체 안 하고 부분 교체만 해도 되는데 왜 전면 교체를 하냐, 예산 낭비다.
어, 어, 어. <laughs> 네. 어, 음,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말을 안 들으니 시의원인 제가 그걸 좀 해결을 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어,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근데 그게 사실 그 아파트 전체에서 그 투표를 해서 결정된 상황이고 대부분 제가 이제 그래서 거기 그 회장님하고 주민 한 분한테 제가 가서 한번 여쭤봤었거든요.
네, 네,
그랬더니 이의제 계신 분에 대한 거를 안 좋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사건건 막 태클 거니 이런 <laughs> 말씀을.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한테 공무원한테도 확인하고 난 뒤에 제가 이제 전화를 드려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래저래 해서 그거는 이렇게 아파트에서 결정성 사항이기 때문에 의원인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니 시의원이 그런 것도 하나 해결을 못하냐. <laughs> 그러면서 막 역정을 내시더라고요. 저보다 조금 이렇게 연한데 그래서 아니 이게 제가 무슨 이 일을 처리를 안 해드리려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반대로 만약에 그래서 그 얘기 듣고 가서 그렇게 얘기하면 아니 그 아파트 전체 투표하신 분들은 뭐냐고 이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어쨌든 뭐 속은 상하지만 그렇다고 또 민원인한테 제가 뭐 이렇게 화낼 수 있는 입장은 못 되고 근데 뭐 사실 좀 하다 보면 본인들 입장만 생각을 하고 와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사실 가끔 있어요.
네, 네, 어,
제가 봐도 아 이거는 공무원한테 얘기해서 아 반영해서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답을 이렇게 드리는 거와 이렇게 그냥 와서 본인 불편한 것만 와서 말씀을 하시면서 그 전혀 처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을 가지고 저한테 말씀을 하시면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거 한계가 있는 건데 당연히 뭐 민원인들 오시면 다 처리해드리고 싶죠.
네, 어, 어, 예. 아, 그렇죠. 네.
근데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없는 일이 있고 그런데 그런 점에서 어떤 때는 좀 난감할 때가 많이 좀 <laughs> 가끔 있죠.
어, 어, 어.
네.
혹시 저 의원님 반대로 뭐 봉사활동 많이 하셨고 또 이제 100일 정도 지나셨는데 이건 잘 안 될 줄 아는데 의외로 아주 결과가 좋았다.
네네네네.
뿌듯한 경험 같은 건 없습니까?
일단 뭐 제가 이제 처음에 사실은 의회 입성할 때 저희 지역, 이제 조원일동 지역에 이제 보훈원이 있는데요.
네, 네, 네.
그 국가보훈 대상자들 뭐 이런 실비 제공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참전수당 뭐 보훈수당 이런 게.
아, 네.
근데 이제 그 한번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타 시도 같은 경우에는 뭐 이만큼 주는데 왜 특례시로 됐는데도 금액이 이것밖에 안 되냐.
음, 어,
그 보니까 7만 원, 저희가 7만 원, 5만 원 이렇게 참전수당과 보훈수당이 7만 원, 참전수당이 5만 원 이렇게 나가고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업무 보고 받을 때, 제가 그 담당 과장한테 이제 이래 그 식태를 좀 가져와 봐라, 다른 시군 거를.
음,
그래서 봤는데 사실 적긴 적더라고요, 그게.
어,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사실 그 의안 발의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그렇게 얘기 한번 하고 났는데 바로 과에서 움직여서 인상하는 걸로 해서 지금 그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어, 네.
그래서 아, 그래도 이렇게 뭔가 얘기를 하니까 바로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
어, 네. 네.
그랬을 때 좀 많이 그런 보람을 느끼고요.
네. 어,
그때도 민원인들도 찾아오셔가지고 말씀하실 때, 물론 의원님들이 말씀하셔서 다 똑같이 하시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위원장이 의원과 위원장의 입장은 조금 다르니까, 이제 공무원들이 생각을 할 때는 그런 어떤 그 민원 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실 때 하면 사실 바로바로 이렇게 처리가 돼서 어떤 때는 제가 깜짝 막 이렇게 놀랄 때도 사실 있습니다.
예. 네. 어, 어, 그러시군요.
솔직히. 엊그저께도 연무동에 그 맨홀하고 그 하수도 치우는 거 그거를 이제 민원인이 말씀을 해줘서 제가 구청에다 얘기를 했더니 한 2시간 만에 현장을 나왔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거기서 그 뭐 상인회장 그 동네 분 몇 분이 저한테 전화를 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네.
그러니까 그런 게 아마 일반인이 사실 그렇게 어떤 뭐 민원을 제공해도 물론 하기야 하겠지만 과연 그렇게 빨리 처리가 될 수 있겠나 그런 생각을 해보면 아, 그래도 참 위원장 맡고 의원하고 이런 게 <laughs> 좀 보람은 있구나 그런 생각을 네, 많이 느낍니다.
네. 예. 예. 아, 그러시군요. 네.
네.
지금 수원시 그 정치행정구도가 시장님은 이제 민주당, 그리고 의회는 국민의힘이 이제 우위예요.
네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네, 네, 네.
이런 구도, 그래서 시와 어떤 그 힘겨루기, 긴장관계 잘 협조가 되나요? 아니면 좀 덜컥거리나요?
사실 저희가 이제 뭐 오랜만에 그 다수당이 됐는데요.
예.
사실 그동안에 뭐 이제 염태희 시장님이 12년 동안 해가면서 계속 민주당이 그 의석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이 의장을 했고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이제 저희가 20석, 민주당이 16석 이렇게 돼서 이제 저희가 의장을 맡았고요.
네. 음. 네.
일단 저희가 지금 시장님이 하고자 하는 거에 이제 사실 이렇게 태클 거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요.
아,
사업이나 뭐 이런 걸 봐서 정당한 거는 사실 빨리빨리 해서 진행하게 해줘야 되는 거고, 또 이 뭐 선진성이라든가 아니면 뭐 어떤 시장 공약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하는 그런 거, 뭐 사업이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또 저희가 살펴봐서 브레이크 걸어야 될 것도 브레이크 걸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뭐 이렇게 지금 상태로 보면 아주 불편해되거나 뭐 아니면 뭐 여야 뭐 이런 시장과의 이런 대립이라든가 이런 거는 사실 없습니다.
네. 예. 네. 네. 음. 아, 그래요.
지금까지는 다행히 그래도 좀 원만하게 또 시장님이 뭐 어느 정도는 저희 국민의힘의 그 의장한테도 힘을 실어 주셨고 또 그렇게 상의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고, 저희도 그냥 뭐 그 당이 달려달려서 뭐 이렇게 태클 걸고 그러는 것보다는 같이 갈 수 있는 거는 시민을 위해서 같이 갈 수 있는 건 같이 가고, 아닌 건 또 우리가 자를 건 자르고 이렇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로서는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어. 네. 음. 네. 음. 네. 아, 그러시군요. 이제 뭐 시의원 되신 지 100일 되셨는데 조금 뭐 성급한 예상일 수 있겠습니다만은 의원님 혹시 뭐 도의원이라든지 아니면 국회의원이라든지 더 큰 꿈을 꾸고는 계십니까?
아, 근데 사실은 저는 이제 뭐 지금 그런 질문을 주위에서 많이 받습니다, 사실.
주위에서 좀 그러지 않아요? 네, 그러죠.
네, 이제 뭐, 그 전부터도 그러니까 이제 뭐, 여기 이번 나오기 전부터도 뭐, 도의원 부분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일단은 저는 제가 일단 4년 동안 제가 의정생활 하면서, 열심히 해서 주민들한테 그 인정을 받아야 뭐, 그 다음에 제가 뭐 다음 꿈을 꾸는 거지, 일단은 뭐, 여러 가지 뭐 사실 생각 안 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저는 그냥 그래서 도의원, 구의원 이런 거보다는 현재 지금 준에 있는 저희 그 시의원으로서 지역구 아니면 시에서 그 시의원으로서 그 역할만 충실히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뭐 주민들이나 주위에서 뭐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그런 얘기가 반대로 나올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기회가 되면 해보겠지만 일단 현재는 그냥 시의원에 충실해서 4년 동안 시의원으로서의 최대한 역할만 잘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럴 것 같아요. 예. 어. 음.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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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리에 맡기시는군요. 사필귀정이다. <laughs> 평소 그 좌우명이 있다면요?
<laughs> 아, 저는 그 전부터 그냥 제가 이제 우리 집에 가훈에 최선을 다하라 이렇게 그걸 가훈을 해놓고 있는데, 뭐 이 세상 사는 게 뭐 다 제 생각대로는 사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아, 예. 예. <laughs> 예.
살다 보면. 근데 이제 어쨌든 최선을 다하고 했을 때 되고 안 되고와 최선을 다 하지도 않고 되고 안 되고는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요.
네. 네.
저는 이제 아들만 둘인데 아이들한테도 일단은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아빠가 또 도와줄 수 있는 게 있으면 또 아빠가 도와주는 거고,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음. 어. 네.
제가 할 수 있는 건 하고, 또 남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 받고.
음.
그래서 저는 그냥 집에 가훈이, 좌우명이 최선을 다하자 이걸로 돼 있습니다.
어. 그러시군요.
<laughs>
네.
끝으로 시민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하시죠.
네. 사실 저는 이제 초선으로서 처음에 들어와서 의회 시작을 하면서 사실 걱정이 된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하루하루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시의원으로서 해야 될 그런 역할들이 눈에 자꾸 이렇게 보이게 되고, 어쨌든 4년 동안에 뭐 우리 그 시민들과 주민들을 위해서 정말 그 열심히 의정 활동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예.
제 처음에 그 약속했던 그 초심 잊지 않고 끝까지 하여튼 발로 열심히 뛰는 그런 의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메타TV뉴스 기획 도의원 시의원 얘기 듣는다. 오늘은 수원특례시 정영모 복지안전위원장님과의 대담을 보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